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 NBA 미국 농구 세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뉴올리언즈 대 새크라멘토 경기입니다. 뉴올리언즈는 미네소타전 승리 이후 애틀랜타 상대로 연승에 도전했는데 전반에 여섯 점을 앞서가는 등 경기 내내 시속 게임을 펼치며 가능성을 높였지만 막판 두 번의 공격 포지션을 놓치며 구십구 대 백이로 분패하였습니다. 그래도 자이온 대신 나서는 존스가 루키지만 이십 분 이상을 소화하고 있고 그레엄이 리딩에서 잉그램의 부담을 줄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지난 시즌 서부 우승팀인 피닉스 원정에서 백십 대 백칠로 승리하며 승률 오 할로 올라섰습니다. 피닉스의 사 쿼터 맹추격에 동점을 허용했지만 팀의 leading scorer인 해리슨 반즈가 버저비터 삼 점으로 경기를 잡았습니다. 팍스와 할리버튼 등 새롭게 구성된 백코트 조합이 시즌 초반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반즈가 공격을 이끌며 팀의 경쟁력을 올리고 있고 힐드가 벤치 에이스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뉴올리언즈는 직전 애틀랜타와의 홈경기에서 패하였지만 잉그램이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으며 발렌슈나스 역시 십육 득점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잉그램과 발렌슈나스만이 활약을 보였기에 경기를 잡아내기 어려웠는데 자이온의 빈자리를 전혀 채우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또한 공격 옵션들이 일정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공간 활용 능력도 매우 떨어지고 있으며 벤치 전력도 좋지 못한 상황에서 템플과 에르난 고메즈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기에 열세에 놓인 상황입니다. 잉그램이 활약을 보이기 좋은 경기이기는 하지만 벤치 전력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스타팅의 득점 페이스가 뉴올리언즈에게는 중요할 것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직전 피닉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승리하였는데 반스가 이십이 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보였고 힐드 또한 벤치에서 일곱 개의 세점을 터뜨리며 이십육 득점으로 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오히려 삼 점 흐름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데 폭스와 할리버튼의 백코트진 활약도 안정적이지만 디펜스의 문제점은 여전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새크라멘토는 매 경기마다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폭스와 할리버튼의 삼 점 기복이 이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되어 힐드가 삼 점 야투 감각을 이어갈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입니다. 금일 경기에서는 뉴올리언즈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이번 경기는 잉그램이 활동하기 좋은 경기이고 백코트진의 디펜스가 좋지 못한 팀을 상대하는 만큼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새크라멘토 역시 원정 경기에서 삼 점 흐름이 오히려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이는 충분히 기대를 가져볼 수 있기에 많은 득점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양팀은 지난 이 년 동안 경기당 평균 이백삼십육 점 칠 점씩 주고받았을 정도로 만날 때마다 난타전을 벌여왔기에 금일 경기에서도 진흙탕 싸움 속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덴버 대 댈러스 경기입니다. 덴버는 유타 원정에서 삼 쿼터까지 시속 게임을 가져갔지만 사 쿼터를 내주며 백십 대 백십이로 연패를 당했습니다. 전반에만 이십오 득점을 뽑았던 엠브이피 요키치가 고베어와 무릎이 부딪히며 후반을 뛰지 않았기에 어쩌면 당연했던 결과입니다. 정밀검사 결과 큰 부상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지만 요키치는 완벽한 몸 상태를 위해 한두 경기 빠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기에 고든과 포터, 바튼 등 주전 라인업이 더 힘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댈러스는 지난 샌안토니오전에서 백사 대 구십구로 승리하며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포르징기스의 무릎 부상 이슈가 있지만 포르징기스가 시즌 초반 야투 부진으로 고전 중이기에 오히려 팀 경기력 상으로는 더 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브런슨에게 리딩을 내주면 득점에 전념할 돈치치가 폭주할 수 있고 높이의 부담은 클레버와 브라운 등이 메워줄 것으로 보여지기에 back-to-back이지만 depth가 좋아 안정적으로 경기를 끌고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덴버는 앞선 경기에서 유타를 상대로 패하며 개막 이 연승 후 이 연패인 상황입니다. 그러나 패배보다 더 뼈아픈 소식이 덴버를 덮쳤는데 팀의 에이스이자 지난 시즌 엠브이피인 니콜라 요키치가 전반 막바지에 루디 고베어와의 충돌로 무릎 부상을 당했습니다. 요키치와 원투펀치를 이루는 자말 머레이가 부상으로 올 시즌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에서 요키치까지 빠지면 덴버는 경쟁력을 완전히 상실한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이에 반해 댈러스는 지난 경기에서도 승리를 가져가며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상대의 페이스에 완전히 밀렸으나 이후 빠르게 분위기를 회복하며 승리를 잡았습니다. 다만 댈러스 역시 포르징키스가 허리 부상으로 이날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인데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댈러스 역시 돈치치와 하데웨이 주니어에 대한 의존도가 많아질 것으로 보이기에 공격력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슨 키드 감독은 제일런 브론슨과 삼 점 슈터인 레지 불럭, 수비에 능한 막시 클리바, 그리고 필요에 따라 인사이드를 지배할 수 있는 보반 마르야노비치까지 쓰고 있지만 back-to-back이 주는 부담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금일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요키치의 출전 여부에 따라 승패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 요키치가 출전을 강행할 수도 있지만 긴 시즌을 두고 볼 때 코칭 스태프에서 무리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나온다 하더라도 철저하게 시간 제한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back-to-back 원정을 가져가는 댈러스로서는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에서 부상자까지 있는 약세를 안고 가야 하며 덴버 역시 확실한 플레이메이커가 없는 데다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윌 바튼은 기복이 너무 심하여 요키치라는 주득점원이 부상으로 빠진다면 공격력이 많이 반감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저득점 접전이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포틀랜드 대 엘에이 클리퍼스 경기입니다. 포틀랜드는 시즌 초반 릴라드의 부진 속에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난적 멤피스 상대로 릴라드가 삼 점을 네 개나 뽑아냈고 맥컬럼이 다시 한번 팀 득점을 이끌며 백십육 대 구십육 완승을 따냈습니다. 파웰의 공백 속에 수비적 어려움이 예상됐지만 주전으로 기용되는 리틀이 운동 능력을 이용한 대인방어로 상대 주득점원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너키치가 페인트존에서 꾸준히 득점을 하고 있고 젤러가 백업하는 빅 맨 로테이션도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는 지난 클리블랜드전에서 칠십구 대 구십이로 완패하며 시즌 출발이 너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전반에 벌어진 스코어를 좁히지 못했는데 주바치 혼자 버티다시피 하는 골밑에서 상대에게 너무 많은 리바운드를 내주고 있습니다. 블레드소의 가세로 잭슨과 단신 백코트 조합으로 나서고 있고 레너드와 모리스 등이 부상 중이기에 장점인 포워드 농구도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폴 조지는 상대의 집중 견제에 오픈 찬스를 잡기 어려워 야투율도 떨어지는 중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포틀랜드는 직전 멤피스와의 홈경기에서 승리하였는데 맥컬럼과 릴라드가 각각 이십오 득점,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릴라드가 홈 경기에서는 매우 강한 선수이고 포틀랜드 자체가 홈 경기에서는 외곽이 살아나는 팀인 만큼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번 시즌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로는 지난 맞대결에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릴라드가 십이 득점에 그쳤고 여덟 차례 삼 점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리는 삼 점슛 난조를 보였습니다. 포워드진에서의 문제점도 나타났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결국 백코트진에서 차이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는 직전 클리블랜드와의 홈 경기에서 매우 부진한 경기력을 보였는데 좋은 모습을 보이던 폴 조지가 극심한 야투 부진을 보였습니다. 레너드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고 있지만 레지 잭슨이 십육 득점으로 분전한 부분은 반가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포틀랜드와의 앞선 맞대결에서 폴 조지와 블레드소의 활약이 좋았는데 폴 조지의 활약은 이번 경기에서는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원정 경기에서의 야투 기복과 폴 조지의 의존도를 줄일 만한 분산력을 보여줄 백코트진의 흐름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주축 전력의 누수가 큰 엘에이 클리퍼스로서는 살아나고 있는 릴라드와 맥컬럼의 백코트 조합에 대응하기 쉽지 않아 보이지만 맥컬럼과 릴라드의 경기력이 확실하게 올라왔다고 보기는 아직 어려운 상황에서 노먼 파월이 무릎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하지 않아 전력에서 이탈해 있는 포틀랜드를 공략할 수 있을 것이며 또한 포틀랜드 일선의 허약한 수비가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로 문제가 될 수 있고 올 시즌 엘에이 클리퍼스가 제일 잘했던 경기가 포틀랜드와 경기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엘에이 클리퍼스가 근소하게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엘에이 클리퍼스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월 삼십일 NBA 미국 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